있어요. 제주도 비 같은 경우 제주도는 좋은 점이 뭐냐면 chemtrail 뿌리죠? 위에 날아가죠? <laughs> 바람 불면 순식간에 없어져요, 그게. 바람이 워낙 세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제주비는 그냥 맞고 다녀요. 그리고 맞으면은 그 기운이 느껴져요. 이 몸의 에너지가 막 느껴져요. 하면. 그런데 육지에 사시는 분들은 그 비를 맞으면 안 되죠. 육지에 제일 많이 뿌리는데 특히 서울은. 서울은 비 오면은 그 냄새, 쇠 냄새 나잖아요. 하면. 예, 유대인들은 우리가 속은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제일 큰 인신매매 조직이에요. 제일 큰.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인신매매범들이 다 있거든요. 다. 하면 우리나라에도 엄청 많아요. 인신매매범들이. 근데 모르실 뿐이에요. 미디어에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거를 모르실 뿐이에요. 하면 윤석열 같은 경우는 그 급이 안 된다니까요. <laughs> 핫바리 중에 핫바리예요, 그냥. 핫바리 중에 핫바리고 chemtrail은 빌 게이츠 재단이 빌 게이츠 운영하에 돌아가죠. 우리나라는 그런 권한 자체가 없어요. 그냥 가서 똥 닦아. 그러면 똥 닦아야 되고, 야, 너 저기 가서 무릎 꿇고 있어. 그럼 무릎 꿇어야 돼요. 그런 존재예요, 우리. 우리나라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저는 reptilian이 에덴 동산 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00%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유랑 임영웅 같은 경우는 걔네들은 그런 걸 생각하겠어요. 이 사람들이 뭐 딥스다 그런 거 생각 자체 없이 그냥 하는 거죠. 그냥. 그냥 돈 주니까 하는 거죠. 7도면은 프리메이슨에서 7도면은 일반 사람도 7도가 될 수 있어요. 일반 사람들도. 진짜 핫바리들이에요. 핫바리들 7도면. 북극이 더 중요하죠. 남극보다. 북극이 이 세상의 중심인데 정중앙에 북극이 있는 거예요. 철새들이 다 이제 막 겨울 되면은 다 북극으로 가잖아요. 저는 그게 이제 에덴, 왜냐면 그 철새 이제 하시는 그 분들도 오랫동안 연구하신 분들도 이 철새들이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북쪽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북쪽에 에덴 동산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맞아요. 지구인님. 저는 에덴 동산으로 그쪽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새들이. 왜냐하면 창조자님이 다 새 한 마리까지 다 컨트롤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하면. 예.
얼음벽 이상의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 이런 거는 믿지 마세요. <laughs> 걔네들이 역정보 터트리는 거예요. 역정보. 그거는 역정보입니다. 자석산 알고 계시네요. 지구인님 많이 공부하셨네요. 예, 북극이 세상의 중심 맞죠. 그렇죠. 그것 또한도 킨치니, 그것 또한도 창조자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창조자님은 사탄들도 이용하신다고 했거든요. 자기의 평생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 함께 갈 사람들을 위해서 사탄들도 이용한다고 했어요. 아멘. 그렇죠. 불이검 있죠. 맞아요. 성경에 나온 그대로 진짜 불이검으로 막아놓고 있어요. 진짜 아무도 못 들어가게. 이게 그러니까 누가 들으면은 이게 무슨 영화냐, 무슨 불이검이 어디냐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진짜 불이검으로 거기를 아무도 못 들어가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멘. 에덴 동산을 막은 이유. 아, 그 정도는 아셔야죠. 에덴님. <laughs> 아니, 아이디도 에덴님인데 <laughs> 그 정도도 모르시는 거예요? 에덴이란 이름을 쓰시고? 예? 아, 오늘은 그냥 테스트예요. 그냥 라이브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왜냐하면 저도 아예 생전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핸드폰으로 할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면. 수돗물로 샤워하는 것도 엄청 안 좋죠. 이 피부 같은 경우도 물을 다 흡수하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다 뿌려놨는데 이 새끼들이. 어? 뭐 근처 계곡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진짜 좋죠. 근처 계곡이 있거나 그러면은 진짜 최고죠. 하면. 이번 연도 우리나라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 연도 타켓은 일본이랑 우리나라예요. 아, 이 한국이란 나라가 진짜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나라에 대한 그 자부심이랑 그런 게 엄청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깨어나기가 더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가 배웠던, 자기가 알고 있었던 그 상식이 깨지죠? 그러면 무조건 반감을 가져요. 그게 인간이에요. 왜냐하면 자기가 한평생 내가 그러면 이걸 속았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요가도 우상숭배 맞습니다. 요가도 그 뿌리를 딱 내려가 보시면 다 모양이 뭐예요? 정갈, 뱀. 인도가 특히 완전 사탄주의에 제일 빠진 나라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 캐스트로노님 알고 계시네요. 맞아요. 사타 문화예요. 다 하면. 명상 자체도 송과체를 깨운다고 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큰일 납니다. 예. 그거 함부로 했다가는 그거 함부로 했다가는 컨트롤 안 돼가지고 자기가 자기 목숨을 끊어요. 하면 자살 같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 함부로 명상하면 안 돼요. 송과체 깨운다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나중에 병신됩니다. 그런 사람들. 안 되는데 맞아요. 동신사님 알고 계시네요. 사탄이 들어오는 거죠. 사탄들이 장난치는 거죠, 이제. 하면. 이게 우리가 안 보이는, 그러니까 사탄이라고 해가지고 뭐 일루미나티, 뭐 프리메이슨, 딥스 애들, 걔네들 빼놓고 그 안 보이는 사탄의 영들이 있다니까요. 우리 옆에 있어요, 바로. 우리 옆에. 송과체를 깨우려고 하지 마세요. 송과체를, 그러니까 이게 명상으로 깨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 세상의 지식을 알게 되죠. 그러면 저절로 깨어나요. 저절로. 이 세상의 진짜 지식을 알게 되시면은 이 송과체가 더 빛납니다. 아니면 송과체가 지금 안 보이시죠? 엄청나게 빛나고 있어요. 저절로 지식, 이 지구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면은 그 주파수도 달라져요. 몸에 있는 주파수가 완전 달라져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멀어질 겁니다. 저절로. 당신들이 그렇게 안 해도 저절로 그게 멀어져요. 주파수 때문에. 이게 그게 깨어난다고 하는 거거든요. 깨어나면 깨어날수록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날 거예요. 그거는 되게 좋은 징조니까 그거는 슬퍼하지 마세요. 되게 좋은 징조. 맞아요.
이게 왜냐면 레벨업을 하고 걔는 계속 레벨업이 돼 있는 거예요. 하면 본인 레벨은 5인데 레벨 1이랑 같이 겸상을 하는 것 자체도 <laughs> 그때는 거부감이 들어요. 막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내가 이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한 공간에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도 이 사람들이 그 주파수를 못 따라오면은 그 사람들도 불편하고 그 한 명 때문에 저 또한도 엄청 불편해요. 못 버텨요. 거기 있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계속 소비하는 거예요. 하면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진짜 타고난 그 주파수 애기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은 계속 친구가 없어요. 학창시절 이렇게 하면서도. 왜냐면 걔 근처에 함부로 못 가요. 함부로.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 하면. 그게 점점 깨어나면 깨어날수록 주변에 부모님도 떠날걸요? 부모님도 떠나게 돼 있어요. 이게. 주파수 높은 사람들은 연애 자체가 맞지가 않는데 주파수가. 이게 맞지가 않는데 어떻게 그게 돼요. 하면. 그러니까 게임으로 치자면 본인 레벨은 막 99인데 막 30, 40이랑 그거를 할 수 있겠냐고요. 사냥을 갈 수가 있겠냐고요. 하면. 그 사람들을 같이 깨우면서 가는 게 좋은데 같이 깨우면서 가기가 제일 힘들죠. 주변 사람 깨우치는 게 오히려 가족들이 제일 설득하기 제일 어려워요. 꿈을 자주 꾸려면은 송과체를 활성화시켜야죠. 그런데 벌써 불소 때문에 송과체가 많이 굳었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켐트레일 때문에도 그렇고. 아멘. 송과체가 손상되면은 빛이 꺼지는 겁니다. 빛이 꺼지면 사람이 죽는 겁니다. 악몽만 꾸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알아요? 스벅님? 인육 많이 먹는 사람들이 악몽만 꿔요. 자기도 모르게 인육을 많이 먹으면은 악몽을 꾸는 거예요. 뭐 햄버거 같은 경우, 뭐 소세지, 햄, 뭐 순살, 그런 거 자기도 모르게 이게 누가 인육이라고 하면 누가 먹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먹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사탄의 영들이 이제 달라붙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면서 이제 괴롭히죠. 그걸.
다 맥도날드에서 생산하는 그 패티라고요. 다. 브랜드 이름만 바꿔가지고 그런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악몽 꾸는 그 이유를 몰라요. 근데 악몽 꾸는 거는 인육을 많이 먹으면은 그렇게 악몽을 계속 꿔요. 생굴 드시면 안 됩니다. 생굴 자체도 몸에 되게 안 좋은 거예요. 바다의 우유? <laughs> 웃기지 말라고 하세요. <laughs> 바다의 우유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굴. 몸에. 예? 커피도 송과체를 굳게 만드는 원인이에요. 카페인. 그렇죠. 제일 위험한 게 뭉개지고 갈아져서 형체 없는 고기들. 이게 제일 위험한 거죠. 아, 그게 지혜예요, 바로 지구인님. 그런 게. 생굴은 노로바이러스 때문에 위험한 게 아니고 생굴 자체가 그냥 몸에 안 좋다니까요. 생굴 자체가. 3일 단식 진짜 좋죠. 3일 단식이 제일 좋아요. 3일 단식하면서 소금물만 드시는 게 몸에 있는 해독작용을 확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지금 여기 오신 분들 그냥 무조건 한 번씩 다 해보세요. 그냥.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 3일을 굶는다는 것 자체가. 그런데 특히 백신 맞으신 분들 꼭 하세요. 이거 한 달에 한두 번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백신 맞으신 분들은. 회도 원래 생으로 드시면 안 돼요. 생으로 먹는 거는 인간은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예? 유일하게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야채뿐이 없어요. 야채 과일만 생으로 먹는 거예요. 네. 단식 꼭 하세요. 3일 단식입니다. 3일 단식. 3일 단식에 소금물이랑 물만 드시는 거예요. 이게. 백신 안 맞으신 분들이 하죠? 더 좋아져요. 그거를 느끼실 거예요. 하면. 그게 아, 진짜 대박이구나. 그걸 느끼실 거예요. 연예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디톡스가 3일 굶는 거예요. 3일 굶으면서 레몬즙 먹고 레몬물 먹고 소금 먹고 그런 거. 그러면 피부 자체부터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빛과 소금이라는 말이 성경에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소금은 모든 에너지 진짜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에너지예요. 이게 알면 알수록 이게 말이 안 돼요. 소금이라는 그 물체, 아니 그 식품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하면 히말라야 핑크 소금 같은 경우는 가공돼서 한번 들어와요. 우리나라 들어올 때. 그런데 성경을 이게 성경에 내가 왜 그거를 믿게 됐냐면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진실이 너무 많아요. 성경에.
진짜 거의 다 그냥 거의 한 99%는 다 진실이에요. 그리고 유일하게 이 사탄들이 성경의 반대로만 하잖아요. 그것만 봐도 알잖아요. 아, 이게 진짜 진리구나. 이게 진짜구나. 근데 평평지구를 알면은 창조자님이 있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평평지구는 아는데 종교는 없다, 신은 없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제일 멍청한 사람들. 진짜. 차라리 평평지구도 그냥 모르고 죽는 게 나아요. 그런 사람들은. 평평지구를 아는데 갑자기 외계인이 만들었다. 그게 뭡니까? 그건 미친놈들이지. 진짜 멍청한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이. 남극 뒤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 그런 애들이 진짜 그냥 진짜 <laughs> 역정보 퍼뜨리는 애들이라고요. 예전에는 수많은 괴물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사탄들이 다 만들었거든요. 수많은 그 교배시켜가지고 다 만든 거예요. 사탄들이. 근데 지금은 없잖아요. 그런 종들이. 남극 너머를 갈 수가 없다니까요. 탄지로님. 하면. 명상 꼭 하세요. 이렇게 역정보 퍼뜨리시는 분들 진짜 나중에는 가차없이 전 차단합니다. 하면. 명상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 세상은 그 흐름대로 갑니다. 갑자기 세상이 이제 180도 이제 진짜 진실의 눈을 떴잖아요. 예. 아직 애기지만. 그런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딱 받아들이면은 이게 처음에 멘붕이 와요. 저 같은 경우는 멘붕이 왔거든요. 한 달 동안 진짜 저는 일하던 그것도 다 때려치우고 한 달 동안 진짜 멍 때렸어요. 한 달 동안. 이게 뭐지? 그냥 하늘 보면서 막 웃고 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한 달 동안 미친놈처럼 막 그냥 막 웃음도 나오고. 외국은 송과체 능력 발달해 주는데 많죠. 그 돈 있는 집안의 애기들은 왜냐하면 그런 거를 알고 외국 사람들은 오히려 한국 사람들보다 더 많이 깨어 있거든요. 훨씬. 솔직히 제일 멍청한 게 한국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왜 그런 줄 아세요? 주입식 교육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제일 멍청해요. 제일 세뇌 잘 당하고, 그리고 사기꾼들도 제일 많고, 그 사기꾼에 당하는 멍청한 사람들도 제일 많고. 어떤 경우로 깨우쳤냐고요? 저는 진짜 신기한 케이스로 깨우쳤어요. 이게 제가 언제 깨우쳤냐면 제가 29살 때 깨우쳤죠. 저는. 이거는 제가 다음 라이브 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완전 바뀌었죠? 깨우친 뒤. 제 인생이 완전 바뀌었죠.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저는 그전에는 행복을 그러니까 쾌락으로 찾았어요. 막 술, 담배, 여자, 막 도박.
그런 걸로 막 찾았거든요. 아니요, 저는 종교, 제가 말했죠. 밍밍님, 저 쇼츠를 못 보셨구나. 다. 저는 종교 있는 사람들 제일 싫어한다고. 그냥 순수하게 창조자 아버님을 그냥 믿고 성경을 믿는 사람이라고. 제가 말했잖아요. 아빠 엄마 좋아하는데 왜 종교를 만드냐고요. 그냥 순수하게 어린 아이 마음처럼 그냥 순수하게 그냥 사랑하면 되지. 그때는 돈이 최고인 줄 알았으니까. 돈만 많이 벌면 땡이다. 근데 지금은 아예 마인드가 바뀌어가지고. 근데 킹 제임스 왜냐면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문장도 그렇고 뺀 것도 많고 문장을 되게 애매하게 이렇게 알아듣기 어렵게 다 만들어 놔가지고 특히 그 개역 성경 같은 경우는 진짜 최악이에요. 그거는 다 찢어버리세요, 그냥. 이제 이게 왜냐면 사람의 기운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주파수예요. 사람이 이 사람은 호랑이 기운이 있다. 이 사람은 기운이 있다. 이게 주파수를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하면. 그런데 주파수를 끌어올리는 방법도 있어요. 방법이 이 깨우치면 돼요. 깨우치면 그게 점점 레벨업이 돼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점점 다 떠나요. 왜냐면 그 기운에 못 버티거든요. 그 주파수에. 주파수에 못 해가지고 나중에 외톨이가 됩니다. 그런데 그 주파수를 받아줄 수 있는 거는 반려동물들밖에 없어요. 하면. 반려동물은, 그러니까 창조자님이 되게 위대하신 게 반려동물은 그 사람의 주파수를 맞춰줘요. 동물들은. 스스로 외톨이가 되신 분들은 자기가 자기 그거를 아는 거예요. 자기 몸이. 그 주파수를. 왜냐면 딥스들이 사람 컨트롤하기 제일 쉬운 게 돈이랑 공포예요. 돈이랑 공포감을 주면서 조종하는 게 제일 쉽거든요. 맞아요. 깨우칠수록 외로워져요. 이게 나중에는 완전 혼자 된다니까요. 혼자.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 그게. 왜냐면 이번 생이 끝이 아니잖아요. 그거 아시잖아요. 이번 생은 그냥 테스트예요. 테스트. 지금 이 지구에서는 테스트라고요. 테스트. 창조자님의 평생 자녀들이 될 사람들을 뽑는 테스트라고요. 여기는. 그 사탄 애들이 그 일루미나티 애들이나 프리메이슨 애들, 높은 애들이 그 주파수 다 서로 맞추는 거 알아요? 사람의 몸 주파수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거 한번 맞추죠? 맞춰놓죠? 그러면 이제 사악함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뭐 애기들 인신제사 지내고 뭐 애기들 죽여도 그 죄책감 자체가 없어져요. 그래서 그 주파수를 다 맞춰요. 그게 뭘까요? 얘는 그 사탄의 주파수를 다 맞춰놨어요.
딥스 중에서 눈탱이 밤탱이 안 된 사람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이제 사람을 죽이고 뭐해도 죄책감 못 느껴요. 또 죄책감 못 느껴요. 그 주파수를 안 맞추고 그 의식을 치르면. 왜냐면 그 의식을 치르면 어떤 인간이 버티겠어요. 그 생각을 해보세요. 애기들이 있어요. 애기들의 배를 막 갈라요. 산채로. 예? 그러면서 그런 거를 막 의식을 치러요. 막 손발 자르고. 그거를 볼 수 있겠어요? 그거를 맨정신에 볼 수 있겠어요? 그거를? 그래서 그 주파수를 맞추고 나서 의식을 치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블랙아이 클럽. 아니요. 주사 꼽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것도 자료가 다 있거든요. 다 알려드릴게요. 하면. 근데 지금 라이브는 제가 테스트로 하는 건데 한 시간. 무당도 사탄이죠. 사탄의 씨죠. 무당, 게이, 트랜스젠더, 레즈, 그런 애들, 동성 간에 막 그런 애들은 다 사탄의 씨들입니다. 그래서 무속인들도 그 주파수 높은 사람들 보죠? 못 버텨요. 저는 한 번도 무당 사람들 본 적이 없는데 예전에 무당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냥 뭐 우연치 않게 이렇게 본 사람인데 저한테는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저한테는. 이게 주파수가 높으면 그 사람들은 빨리 가라고 해요. 막 자기가 못 버텨. 빨리 나가요, 나가. 그러거나. 왜냐면 걔네는 다 사탄 쪽이거든요. 다 사탄이죠. 신기가 많다고 하는 사람들도 사탄의 그거죠. 하면. 그러니까 예전으로 따지면은 점령술사, 뭐 흑마술사 그런 사람들이죠, 다. 그러니까 귀신 마귀가 다 사탄들이에요, 사탄. 걔네들이. 송가채를 깨우면 무당처럼 된다는데 맞나? 아니죠. <laughs> 걔네는 그냥 그 주파수를 타고난, 사탄의 주파수를 타고난 애들이에요. 그거는. 그 돌멩이 엄청 큰 거를 사람 뭐 초음파로, 초음파, 사람 몸에 초음파를 들고 그 돌을 들면 스폰지 무게가 되는 거 아세요? 그것도 나중에 자료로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냐면 자료를 보고 해야지 이렇게 그냥 말로 해서는 제가 그랬잖아요. 사람 반감을 사게 돼 있다니까요. <laughs> 예? 자기가 배웠던 지식이 깨지면은 반감을 사게 된다고요, 인간은. <laughs> 그 주파수가 낮을 경우에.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머리가 진짜 좋아요. 진짜. 머리가 진짜 좋은데 지금 제일 멍청하게 됐잖아요. 세뇌 때문에. 그리고 미국이 왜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딱 정했는지 아세요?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정한 걔네들은 알고 있어요. 이 지구의 역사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사탄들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요. 그 사탄의 우두머리들은. 이승만 때부터 거짓 정보를 배운 거죠, 이제. 이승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죠. <laughs> 걔 깡패였잖아요, 깡패. 인신매매했던 애. <laughs> 사람 잡아다가 팔고 그랬던 애 있잖아요, 젊었을 때. 프리메이슨이라니까요. 아니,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프리메이슨이 아닌 사람이 없다니까요. <laughs> 그러면 대통령 자체를 못 한다고요. 알고 계시네요. 봉준호 딥스 비디오 가게 점주. <laughs> 그 시나리오를 걔네가 쓰는 게 아니에요. 봉준호가 쓰는 게 아니에요. 시나리오 자체를. 시나리오를 줘요, 다. 넷플릭스나 그런 거 오징어 게임 같은 경우도 있죠. 시나리오를 지들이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나라 감독을 내세우고 우리나라 연기자들을 내세우고 시나리오는 딴 사람이 써가지고 주는 거예요. 그거를. 제일 멍청한 사람들이 좌파, 우파, 보수, 진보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제 영상 보지도 마세요. 그냥. 제 라이브 듣지도 마세요. 그냥 가세요. 필립스님, 일론 머스크 화성 프로젝트, 아니 제 영상 보지도 않고 그렇게 <laughs> 하시면은 저는 그런 거 이제 대답 안 해줄 거예요, 진짜. 살인의 추억 같은 경우는 딥스가 쓴 게 아니죠. 그거는 <laughs> 채널 폭파되면은 뭐 제가 또 하나 유튜버 하나 그냥 만들겠죠 하면. 폭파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도 폭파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다음에 봬요. 들어가세요. 아, 단톡방 안 만들 겁니다. 제일 싫어요, 그런 거. <laughs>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단톡방 만들었는데 막 서로 막 싸우고 막 그런다고. 저는 그런 걸 보기 싫다고요. 예, 모두 식사하세요. 좀 이따가 밥 먹고 라이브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볼게요. 예. 그리고 제가 톡방 만들면 또 막, 또 신앙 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그럴 거 아니에요. 뭐 자기가 맞다, 안 맞다. 그 역정보도 엄청 퍼뜨리고, 어디서 하나 보고 온 거 그 정보 퍼뜨려가지고 역정보 퍼뜨려가지고 사람들 다 또 혼란스럽게 또 만들고, 예? 그런 사람들이 거의 수두룩했어요. 저 했을 때. 어디서 한 번 보고 와가지고 그 역정보 들고 와가지고 사람들 보고 막 그러라고 하고 구충제 먹으라고 하고 해가지고 그 독약을 먹으라고 <laughs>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런 꼴을 성격상 못 본다고요, 그냥.